여러분, 혹시 최고의 대화 상대가 되는 비결 뭐라고 생각하세요? 놀랍게도 그 답은 아주 간단한 경청이라는 행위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힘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섹션인데요. 여기서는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대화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그런 대화의 역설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어떤 모임에서든 가장 흥미롭고 가장 매력적인 사람으로 기억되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 대부분 재치 있는 말솜씨나 뭐 엄청난 지식을 떠올리시겠죠? 근데 있잖아요. 정답은 완전 정반대예요. 핵심은요, 내가 무슨 말을 하느냐, 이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무슨 말을 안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죠. 좀 이상하게 들리죠? 이 역설적인 진실을 딱 보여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원리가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주 핵심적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야기는요, 어떤 파티에서 시작돼요. 저자가 거기서 한 여성을 만났는데 그분이 최근에 아프리카 여행을 다녀왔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딱 이렇게 물었죠. 와, 아프리카요? 진짜 재밌었겠네요. 어떠셨어요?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여성분이요, 무려 사십오 분 동안 정말 쉬지도 않고 자기 아프리카 여행 얘기를 막 쏟아내는 거예요. 그럼 저자는 뭘 했을까요? 거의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네, 열심히 들어주기만 했어요. 자, 그리고 파티가 끝나고 나서 진짜 반전이 일어납니다. 사십오 분 동안 자기 얘기만 실컷 했던 바로 그 여성이 파티 주최자한테 가서 저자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저분 정말 최고의 대화 상대였어요. 라고요. 생각해보세요. 저자는 거의 말을 안 했는데도 말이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그럼 이 이야기가 우리한테 말해주는 게 뭘까요? 어떻게 하면 최고의 찬사를 받을 수 있는지 그 비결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진심 어린 경청입니다. 말 그대로 상대방에게 내 모든 관심을 온전히 쏟아붓는 거예요. 이게 있잖아요. 상대방한테 줄 수 있는 가장 조용하면서도 또 가장 강력한 칭찬인 셈이죠. 이 모든 내용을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바로 이겁니다. 좋은 경청자가 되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 신나서 이야기하게 만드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정말로요. 자, 그러면 이 원리가 과연 얼마나 강력하고 또 어디에나 적용될 수 있는지 몇 가지 실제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 경청의 힘이라는 게요, 정말 신기하게도 어떤 상황에서든 효과를 발휘해요. 예를 들어 어떤 전화회사 직원이 있었는데 엄청 화가 난 고객이 세 시간 동안이나 불만을 막 쏟아냈대요.
근데 이 직원이 그냥 묵묵히 다 들어줬더니 나중엔 오히려 그 고객이랑 친구가 됐다는 거 아니겠어요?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식물에 대해서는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저녁 식사 자리에서 식물학자 얘기를 그냥 몇 시간 동안 들어주기만 한 거예요. 그랬더니 당신처럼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은 처음 봤다는 극찬을 들었대요. 그리고 이건 좀 뭉클한데요. 한 아들이 엄마한테 그랬대요. 엄마가 날 사랑하는 거 알아요. 왜냐고 물으니까 엄마는 내가 무슨 얘기를 하든 하던 일을 다 멈추고 내 얘기를 들어주잖아요. 라고요. 보세요. 이렇게 경청은 상황을 가리지 않고 그 자체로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역사 속 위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 다들 아시죠? 노예 해방 같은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냥 조용히 들어주는 친구 옆에서 자기 생각을 쭉 늘어놓으면서 스스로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 친구는 그저 들어주기만 했을 뿐인데도요. 정신분석학의 아버지 지그문트 프로이트도 마찬가지였죠. 프로이트는 환자의 영혼을 막 꿰뚫어보는 것처럼 집중해서 듣는 걸로 아주 유명했어요. 환자들은 그저 자기 얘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완전 이해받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기술을 어떻게 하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당신의 새로운 초능력으로 만드는 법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정말 흥미로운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그럼 내가 흥미로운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마세요. 대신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진심으로 들어주는 능력. 이게 바로 관계를 바꾸고 갈등을 풀고 사람의 마음을 얻는 여러분의 새로운 초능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딱 한 사람만이라도 좋습니다. 그 사람에게 여러분의 온전한 관심을 한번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